안녕하세요. 김시훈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연세대 수리논술 오전 문제 6번 서술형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 점이 주어졌고요. 그리고 자, 서로 평행하다고 했습니다. 평행하다는 거는 자, 여기 AA가 똑같기 때문에 A하고 PQ가 한 직선 위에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내적한 값이 9가 나왔네요. 자, 내적은 원래 자, 각각의 크기에다가 중간에 있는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는 거죠. 자, 근데 지금은 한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어차피 코사인 세타가 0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두 개를 그냥 곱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이 존재하고요. 원 위에 P가 움직이는 점일 때 우리 문제는 결국에는 Q점의 자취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선생님이 한번 그림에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단위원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맞죠? 그리고 여기에 A점이 이렇게 존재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문제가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원 위에 요 점을 만약에 P라고 한다면, 자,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단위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X, Y를 안 둘 수 있고요. 이걸 굳이 좌표로 표시하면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라고 또 표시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랬을 때 어딘가 이 조건을 만족하는 여기에 예를 들어서 Q점이 이렇게 존재하는 거죠. 그 Q점이 움직이는 점의 자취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봤더니 A 값이 마이너스 2,0이라 줬고요. P 값의 좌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 주점이 주어졌어요. 그때 우리는 AP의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죠. 자, 구해보면 y는 자, x 서로 빼주면 더하기 2분의 sin 세타 x 플러스 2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있는 Q점의 좌표도 알 수 있는 거네요. 자, x좌표가 t라고 하면 여기다가 t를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코사인 세타 더하기 2분의 t 플러스 2의 바로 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네요. 자, 그런데 저희가 내적값이 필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AP의 길이의 제곱을 구하면 자, 루트를 붙여서 코사인 세타 더하기 2의 제곱분의 사인 제곱 세타라 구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또 AQ 벡터에 선생님이 절대값을 붙인 크기를 구하면 똑같이 t 플러스 2 전체가 공통이니까 이걸 끄집어내고 자, 선생님 루트를 다시 붙일게요. 이렇게 루트를 붙여서 자, 공통이 t 플러스 1 전체를 2의 제곱을 끄집어내고요. 1 플러스 나머지 코사인 세타 더하기 2 전체 제곱분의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값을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식을 구했더니 t 플러스 2가 공통으로 나오고요. 우리 루트를 벗길 수 있는 것은 최대한 벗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코사인 더하기 2 루트 바로 코사인 세타 더하기 2의 제곱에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값을 정리할 수 있죠. 선생님이 그래서 이 구한 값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9는 그래서 AP 벡터 내적 AQ 벡터고요. 요거는 바로 AP의 크기에서 AQ의 크기를 곱한 값이기 때문에 요 두 개 선생님이 지금 구한 요 놈하고 요 놈을 서로 곱해서 정리한 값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값으로 표현하면 값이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세타 더하기 2분의 t 더하기 2에 4 코사인 세타 더하기 5 이렇게 우리가 값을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요 값이 우리 값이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선생님이 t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t에 대해서 정리하면 자, 드디어 우리가 q의 x좌표인 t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걔는 4 코사인 세타 더하기 5분의 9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2 마이너스 2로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 어떻게 한 건지 알겠죠? 요거를 9를 곱하고 다시 나누고 2를 넘긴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값마저도 정리하면 우리는 4 코사인 세타 더하기 5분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8이라고 정리될 수 있어요. 아, 요 값을 집어넣으면 당연히 우리는 Q 값을 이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Q 값을 구했더니 바로 4 코사인 세타 더하기 5, 얘는 코사인 세타 더하기 8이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y좌표에도 집어서 정리했더니 4 코사인 세타 더하기 5분의 9의 사인 세타 값으로 예쁘게 정리가 되네요. 자, 여기서 요 값이 large x, 요 값이 large y 값이 되겠죠. 그런데 둘이 잘 우리가 연립을 하면 여기 코사인으로 정리할 수 있고 여기 사인으로도 잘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x하고 y로 정리하는 게 심플해질 수 있겠네요. 선생님이 요거를 정리를 다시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코사인 세타가 얼마냐? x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4 large x 더하기 1에 8 마이너스 5 large x 이렇게 표현되고요. 얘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사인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에 넣어도 값을 금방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 값을 또 마찬가지로 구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분의 루트 72x 마이너스 63 마이너스 9x의 제곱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식이 있죠. 어떤 식이 있냐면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식이죠. 그래서 요거 넣고 요거 넣어서 우리가 제곱해서 값을 정리하면 정말로 large x하고 large y에 대한 식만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y제곱은 9분의 1에 72x 마이너스 63 마이너스 9x의 제곱으로 식이 정리가 됩니다. 아, 이제 우리 다 구했죠. 이 식만 이제 깔끔하게 구해서 모양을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얼마냐? X의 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7 플러스 y의 제곱은 0이라고 정리가 될 거고, 아, 요 식을 조금 더 정리하면 요 모양이 역시 자, 요렇게 해서 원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요게 바로 우리의 Q가 나타내는 도형의 식입니다. 최종 정답은 원의 모습으로 나왔네요. 자, 이 문제 어떻습니까? 좀 어려워 보이는데 단계별로 잘 따라가서 정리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키포인트가 되는 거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우선 두 점을 찾았습니다. 그럼 직선의 방정식에서 우리가 Q 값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직선 위의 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이제 AP하고 AQ를 구해서 내적에다 넣어서 식을 쭉 정리했더니 Q의 좌표가 온전하게 두 가지로 나온다는 거죠. 아, 그러면 얘가 X좌표, 얘가 Y좌표이기 때문에 X, Y로만 나타내기 위해서 다시 코사인으로, 사인으로 정리해서 식을 U식에다 집어넣었더니 최종적인 정답이 원의 모습으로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단계만 잘 따라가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김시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